i7 60 페리도트 그린 투톤 에디션이고요. 할인 많이 되니까 에디션 모델이라고 하더라도 좀 이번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5대 한정판 벨벳 오키드 투톤도 있는데, 벨벳 오키드는 핑크색의 블랙 투톤이고, 이건 이제 페리도트 그린에 이게 옥사이드 그레이였나? 이렇게 투톤이고요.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시트 색깔 흰색입니다. 그 벨벳 오키드는 블랙 시트고, 요새 wrapping 기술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wrapping을 밑에만 하든 위에만 하든 뭐 굉장히 좀 순정이랑 똑같아서 뭐 순정 이제 투톤 아니고 기본형으로 wrapping을 하셔도 괜찮지만 이렇게 순정으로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일단 휠도 좀 individual이라서 휠도 좀 틀리고요. 구매하셔가지고 좀 크롬 죽이기, 이런 헤드라이트 테일 램프 위에 크롬이라든가 범퍼 하단에 이런 크롬 부분들, 그리고 윈도우 몰딩 이런 크롬 부분들만 좀 블랙으로 좀 죽이게 되면 더 스포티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 전시차 같은 경우에 출고 바로 되고 지금 재고가 별로 없기 때문에 있는 거 좀 바로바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1회 충전 주행거리도 뭐 438km, 주행거리도 굉장히 또 길고요. 특히 법인 사업자분들은 추가 할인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또 구매하시기 좋은 게 7 시리즈랑 뭐 XM이랑 이 i7이랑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연락 주시면 출고 좀 바로 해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는 게 좋아요. 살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 아니니까 고민되면 안 하시는 게 맞고 마음 먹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셔야 됩니다. i7 요 페리도트 그린 투톤 에디션 딱 한 대 있는 거니까 좀 있을 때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동작이 빨라야 돼요. 살 때까지 기다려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.